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서도 원활한 진행에 협조해 주신 한병도 한기호 간사님과 김성원 전 간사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들께, 그리고 진상규명을 위해서 밤낮 없이 헌신해준 우리 의원님, 언론인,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행정실 직원과 보좌진 여러분께 마음속 깊이 감사를 표합니다. 어, 속기사, 속기사 선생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경호기획관실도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어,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십이삼 내란은 어떠한 경우에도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으로서 자리하며 사전에 확실히 이걸 알고서 또 제대로 막지 못한 데 대해서 어, 책임감을 느낍니다. 국민의 일상과 일, 일선 군인과 경찰의 명예를 지켜드리지 못한 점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정상화되어 정치가 국민의 일상으로 이루어 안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일선에서 헌신하신 우리 군인과 경찰을 비롯한 공무원들의 자부심을 갖고 더 당당히 일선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 정치를 책임진 한 사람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진심 어린 사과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